특히나 입술이 많이 우측으로 이동돼 있고 코도 오른쪽으로 같이 떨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오른쪽 얼굴에 대해서 이제 왼쪽 얼굴이 더 이제 좋아 보이시는 경우고요. 그래서 위에서 혹은 아래로 봤을 때도 오른쪽으로 치우쳐 계신 게 좀 많이 두드러져 있어요. 이제 신체 균형이 한쪽이 좀 밸런스가 깨진 부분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허리가 요추전만 형태라든지 이제 어깨 쪽 근육이 많이 굳어 계시고 척추 기립근상으로도 좌우 좀 밸런스 차이가 안 맞으셨거든요. 그래서
척추 기립근이란 척추뼈를 따라서 길게 세로로 뻗어있는 근육을 말합니다. 척추를 바로 세워주고 몸의 중심축을 잡아주는 중요한 근육이죠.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고 바로 잡아주는 것으로도 많이 좋아집니다. 1년 정도 치료를 이어가고 있는 최용 씨. 오늘은 손을 이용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정상 리듬으로 회복시켜주는데요. 조금씩 몸의 균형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통증도 점차 사라졌습니다. 매선요법으로 안면 비대칭을 교정하는데요. 한의학에서 사용되는 매선요법은 심장수술에 사용되는 PDO라는 흡수 봉합사를 피부 밑에 넣는 방법입니다. 비대칭을 유발하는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조절해 정상 위치로 회복을 돕는 시술이죠. 약화된 근육을 강화시키고 단축된 근육을 풀어 안면 구조를 조화롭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뼈를 특별히 자르거나 하지 않아도요, 이제 균형을 갖게 되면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뼈가 이게 돌출된 정도도 줄어들게 되고요. 결국에 그쪽 근육이 많이 비대 있거나 이제 그쪽으로 지방이 많이 쌓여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것까지도 이제 같이 좀 개선하게 되면 이제 얼굴이 좀 작아질 수가 있죠.
바르게 교정하면서 얼굴이 갸름해졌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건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